안녕하세요. 봄날부동산 공인중개사 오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영천시 고경면 창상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영천 땅이 되겠습니다. 지목은 답입니다. 면적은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백 평이 되겠고요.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. 저희 매물 포장도로 잘 접하여져 있고요. 우리 땅 들어오는 도로 국유지 구고와 국유지 도로 접하여져 있고요. 이 차선 큰 도로에서 육십 미터 정도만 들어오면 저희 땅 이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현장에 도착을 하여 보니까 저희 땅 경계가 알아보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. 정확한 경계는 경계 측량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백 평대 아담한 평수와 접근성이 좋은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본 매물 위치에서 영천 시내 차량으로 십이 분 정도 거리 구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땅 일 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육십 퍼센트, 용적률 이백 퍼센트가 나오는 영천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위치 좋은 햇살 가득한 영천 땅 현장 방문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봄날로 문의 주십시오.